중국이 한국의 것을 자신의 것이라고 우기다 전 세계가 들어주지 않자 정신승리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 알림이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김치를 중국식 절임 채소인 파오차이로 표기한 배우 추자현에게 일침을 가하자 중국 관영 매체가 한낮 반찬을 한국인들은 세계적인 발명품으로 본다고 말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는 이십일 일 중국에서 활동하는 한국 연예인이 김치를 파오차이로 표기하자 그 한국 교수가 또 불만을 터뜨렸다는 제목의 기사를 냈는데요. 이 기사에서 매체는 김치 문제를 두고 거듭 문제를 제기해온 서경덕 교수가 또 나서서 이번엔 중국에서 성장하는 한국 연예인을 겨냥했다고 전하였습니다. 배우 추자현이 지난 십칠 일 중국판 인스타그램인 차오홍슈를 통해 라면 먹는 영상을 게재하면서 김치를 파오차이로 표기한 데 대해 서 교수가 이런 실수는 더 이상 하지 말았으면 한다고 지적한 점을 거론한 것인데요. 환구시보는 서 교수가 중국의 김치 표기에 문제를 제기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면서 이천이십 년 십이일 김치의 기원은 중국이라고 적은 중국 포털 바이두에 항의 이메일을 보내기도 했다고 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리차오 랴오닝 사회과학원 북한한국연구센터 수석연구원의 인터뷰 내용을 재차 언급하였는데요. 위 연구원은 당시 환구시보 인터뷰에서 김치의 기원에 대해 가벼운 농담처럼 받아들이는 중국과 달리 한국이 훨씬 심각한 이유는 한국인의 민감한 민족적 자존심과 관련이 있다. 한국은 강대국의 틈바구니에 살면서 민족적 전통과 관습을 각별히 중시하고 민족적 자존심을 지나치게 예민한 상태로 끌어올리는 사고방식을 형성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인의 눈에는 김치가 한낮 반찬일지 모르지만 한국인의 눈에는 세계에서 중요한 발명품인 셈이라고 밝혔죠. 또한 기사의 중국인들의 댓글을 보면 한국인들은 화가 많은 것 같아. 한국과 중국은 오랜 시간 이웃으로 지내서 문화가 겹칠 수밖에 없는데 엄청 예민하게 굴어서 피곤하다. 솔직히 역사적으로 일본과 중국에게 당하는 역할만 수백 년을 했으니까 지금은 조금 짜증내더라도 우리가 받아주자. 한국인들은 따지기 좋아하고 짜증이 많은 사람들임이 분명해. 한국인들의 절반은 중국의 피를 이어받았을 거야. 이참에 대만이나 홍콩처럼 흡수해서 김치도 가져오자. 하지만 파오차이는 채소를 염장한 중국 절임 요리를 통칭하기 때문에 김치와는 엄연히 다릅니다. 또한 한낮 반찬에 불과하다고 하는 김치를 자신들의 것이라고 억지 주장하며 김치를 담그는 모습을 뜬금없이 방송에 내보내는 등 자신의 문화라고 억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에 더해 김치의 기원이 파오차이에서 왔다고 말하며 파오차이가 아이에스오에 등재되자 자신들이 김치 표준 국가라고 말하는 등 억지 주장을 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복, 갓, 삼계탕까지 중국이 기원이라는 황당한 주장도 잇따라 제기되는 상태입니다. 한편 추자현은 김치 표기 논란이 커지자 해당 영상을 조용하게 삭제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파오차이 자막에 대한 해명은 아직 내놓지 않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최근 한국 드라마가 광고를 통해 한국을 알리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에스비에스 드라마 사내맞선이 피피엘을 전면에 내세우고도 오히려 칭찬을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피피엘을 활용해 한국의 전통문화와 음식을 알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내맞선은 가상의 식품회사 지오푸드에서 벌어지는 사장과 선임연구원 간 사랑을 그린 작품입니다. 피피엘은 씨제이제일제당의 비비고 만두와 김치로 극중 지오푸드의 제품으로 자연스럽게 등장하고 있는데요. 지오푸드의 강태무 사장은 드라마 내내 김치와 만두의 세계화 방안에 대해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화에서는 미국 뉴욕을 찾아 한국의 전통 음식인 김치와 옹기의 효능에 대해 설명하기도 하였죠. 강 사장은 칠 화에서도 만두를 한국 음식이라고 말하며 만두 패키지 표기는 영어로도 만두로 하자, 한글 이미지를 살리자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는 최근 중국의 문화 동북공정을 겨냥한 피피엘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앞서 중국에서는 한복의 기원을 한족의 한포라고 하거나 김치의 원조가 파오차이라고 하는 등 주장이 나와 문화 동북공정이라는 비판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사내맞선 피피엘에 대한 찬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사내맞선의 피피엘을 소개한 커뮤니티 글에는 이런 피피엘은 환영한다, 이렇게 깔끔하게 광고하면 제품도 호감으로 보인다, 정말 고민하고 만든 것 같다는 등의 댓글이 달린 것으로 전해졌죠. 사내맞선이 글로벌 동영상 서비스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고 있어 한국 전통문화의 세계화를 기대하는 목소리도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오티티 콘텐츠 순위를 집계하는 사이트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사내맞선은 이십일 일 기준 톱티비쇼 부문 십일 위에 랭크되어 있는 것으로 전해졌죠. 다음으로 한국이 투자한 기술이 미국을 구해줄 새로운 방법이 될 수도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 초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이 미국 라스베이거스 만달레이베이 컨벤션 센터에서 로보틱스 비전 발표를 위해 로봇개 스팟과 함께 입장하며 대중들에게 알려진 스팟이 미국 뉴욕의 화재 현장에 투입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스팟은 미국 로봇 전문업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제작했으며 지난해 현대차그룹이 회사를 인수하면서 현대차 소유가 된 기업인데요. 지난 이십이일 뉴욕타임스 등 외신 보도 등에 따르면 미국 뉴욕 소방국 에프디엔와이는 현지 소방당국 최초로 로봇개를 화재 현장에 투입할 것으로 전해졌죠. 에프디엔와이는 스팟 두 대를 개당 칠만 오천 달러, 한화 약 구천백만 원에 구매했으며 특수한 화재 현장에만 투입할 계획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은 이미 이천이십 년 뉴욕 경찰에 도입돼 순찰조사 용도로 사용된 적이 있지만 지난해 현지의 비판 여론에 부딪혀 보스턴 다이내믹스와의 스팟 임대 계약을 조기에 끝냈는데요. 로봇 경찰견이 투입됐던 맨해튼의 저소득층 거주 지역의 주민들은 자신들이 로봇 경찰견의 성능 시험 대상이 된 것 같다고 밝히며 불만을 드러내기도 했죠.
뉴욕 경찰이 스팟 투입 철회에도 미국 소방당국이 로봇개를 구매한 것은 긴급재난 상황에서 더 빨리 정보를 획득해 생명을 구하기 위함인데요. 바네사 엘 깁슨 뉴욕 브롱크스 자치구 의장은 로봇개가 주민과 응급구조원을 보호한다는 목표로 드물고 특수한 경우에만 사용되도록 에프디엔와이 지도자들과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대화를 나누기를 기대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